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 강화구 농진군 국회의원 배준영입니다. 시민행복드림포럼의 창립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오늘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포럼 관계자 여러분들과 권순덕 회장님께도 축하와 응원의 말씀을 전합니다. 시민행복드림포럼은 윤석열 정부 출범의 1등 공신인 행복드림특별위원회의 후신으로서 지역 공동체에 대한 헌신을 통해 행복을 선사하겠다는 큰 뜻을 품고 오늘 첫 모임을 가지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치와 행복 간의 관계에 대해 연구한 학자들은 지역사회에 대한 봉사가 삶의 만족도를 높일 뿐 아니라 풀뿌리 정치를 이뤄내는 훌륭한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출범하게 된 시민행복드림포럼이 지역사회에 대한 실질적 기여와 더불어 정치에 대한 지역민의 관심을 제고해주는 내실 있는 단체로 발전하길 기대합니다. 저 역시 인천 지역의 국회의원으로서 더 낮은 자리에서 지역 공동체를 섬기고 지역민의 행복지수를 올리는 배려와 나눔의 의정활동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민행복드림포럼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 역시 인천시당위원장으로서 대통령 선거를 인천에서 이끌고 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서 애쓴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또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